아, 뭐 또 영분이야. 아이, 진짜. 아, 뭐야. 아이, 씨발, 이건 또. 아, 지랄하네, 진짜. 지랄을 해라, 진짜. 아이, 지랄. 아이, 씨발, 진짜. 아, 지랄을 해라, 진짜. 오늘 진짜 영도 꼬라지, 씨발.
네, 고맙다.
아, 야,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네코마타 그냥 자체가 안 돼, 씨발. 내가 못 느꼈어. 저딴 건 되면서 네코마타 왜 안 되냐고요? 영도가 너무 많이 쌓였을까? 일단 끌게요. 지금 한 60개 쌓였기 때문에. 님 방금 왔다고요? 영도는 타이밍이야. 영도는 대기표 뽑고 빨리 기다린다면 써야 돼요. 하루 종일 페인처럼 방구석에 앉아서 로사방 보면서 투모니터로 투네이션 지갑 넣어놔야만 쏠 쓰는 게 영도다. 우리 승리자들만 쏠 쓰는 게 영도란 말이다. <laughs> 와, 여기는
열차가 도착했습니다. 10분 후 터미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빠릿하게 움직여! 또 무슨 개판이나 했을지 모르니까.
어?
교육 영상으로 봤겠지만 각오는 해둬라 신입. 난 아마 평생 워프 열차는 못탈 거야.
아니, 다 알고 있는데?
열차 정전 시작할 거야. 각자 맡은 열차 칸에 유전인자 식별하고 승객들 원래 위치로 돌려놔.
아, 난 아직도 적응 못하겠어. 언제까지 일을 하려나?
정리요원 그만두면 퇴직금 받고 기억 소거 절차랬죠.
넌 그 말 그대로 믿냐? 보나마나 어딘가로 끌려가서 쥐도새도 모르게 죽여버리겠지.
정말입니까?
곱창 전골.
지금 하던 일 멈춰. 우리는 사무실로 돌아간다.
왜?
응?
승객들이 사라졌다고요?
1등석에 탄 승객들이 사라진 거야.
어허.
이건 상부에서도 꽤나 골머리 썩히겠는걸?
일단 이걸 봐라. 1등석 칸의 영상이다.
너 대체 뭐야? 하나협회로부터 연락받은 거 있어? 저런 조직도 있는 거야?
날개끼리 내전하네.
인형사라고 불리는 놈 같아. 비싼 사람들을 건드렸으니 도시의 별이 되는 건 시간 문제겠지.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이 녀석은 핏빛밤.
아, 씨발, 정신 나갔네, 나도.
예전에 떨궜던 도시의 별 중 하나야.
하필 왜 우리가 담당한 열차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중요한 건 이 부분. 하나협회가 인형이라고 지정했으니 인형이라고 부르지. 인형들이 저 종이에 서명하는 거 보이지?
저게 도서관 그거잖아.
응, 그냥 사라져버렸네. 뭐야, 저거야말로 공간이동 아니야?
리얼.
바로 이 종이다.
W사 족밥이었네.
로즈, 제발 좀 봐줘라.
우리도 이 종이에 서명하고 들어간다.
아니, 왜?
하...
젠장. 나도 워프 열차 이용한 적이 한두 번 있었는데.
헉.
기억은 하나도 안 나?
전혀. 이 내용이 책으로 펼쳐지면 대박일 거야. 세간에 알려줘봐. W사 이용하는 고객이 딱 끊길걸?
아.
아, 이렇게 갔다 와요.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음.
이제 와서 물어보는 거지만 네가 로보토미 코퍼레이션에서 반복했다는 그 계획 말이야. 그중에 엘사가 무너지는 것도 계획의 일부였어?
비슷해.
어쨌든 엘사의 정신 나간 자폭 계획은 성공했다는 건가?
어차피 오늘 킬 거야. 낮잠을 후딱 자고 와서 키는 게 나을.
내가 언제 성공했다고 말이나 했어? 그저 끝났다고만 했지.
네가 무너뜨렸다는 것은 무슨 뜻이야?
한
100만 년의 굴레에 가둔 소박한 복수이자 나 자신에 대한 작은 선물이었어.
뒤틀림은 원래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다는 말인가?
그러면은 죽이 개박살 나잖아요.
도시에서 내가 그런 사정까지 봐줘야 할 이유는 없잖아.
그 말대로야.
그러면 죽이 개박살 나잖아요. 맨정신으로 하는 게 낫다.
아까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적고 있어?
모든 일을 끝내고 이곳에서 나갔을 때 하고 싶은 걸 적는 중이야.
이따 재밌게 해야지. 오락실 갈 생각하지 말아야겠다. 애초에 낮잠 잘 거면.
롤랑, 너는 어때? 이곳에서 나가면 어떤 것부터 하고 싶어?
일단 해결사 일은 접을까 생각 중이야. 이곳의 일이 끝난다면...
정 없으면 내 일을 도와줄래? 이번에는 정식으로 고용할게.
어떤 일인데?
말동무나 해주면 돼.
뭐야.
지금까지 온 손님을 보니 너보다 잘 맞을 것 같은 친구는 없을 것 같아서.
엔젤라 호감 가졌네.
친구인가? 긍정적으로 검토해볼게.
엔젤라 씨발 이거 집요하네. 팡팡 마렵네 진짜.
세상을 돌아다녀 보는 것도.
아, 오.
철학의 층, 지정사서는 비나라.
헉.
여기는 헤세드랑 다른 냄새를 풍기는데?
할머니.
홍차 내음이란다.
야, 존나 이뻐 씨발.
너에게 있어 도서관은 어떤 곳이니?
나한테는 뭐 감옥이지.
넌 기회를 잡으려 하고 있어.
뭐야 넌 대체? 다 아는 듯한 말이나 하고.
난 비나란다.
아니, 넌 지금까지 만난 사서들과...
<laughs> 진짜 뚱이한테 누구냐고 물어야지. 전 뚱인데요. 이거랑 다른 게 없네.
첫 번째 삶에서 어떤 존재였는지가 궁금한 것이구나. 머리의 조율자였단다.
뭐라고? 아, 잠깐!
가버렸어. 층에 열렸어요. 근데 비나가 활동을 안 하네. 비나 왜 갇혀있어? 일 안 해? 미친년 아니야 이거?
절반 들었으니 절반 skip.
가능하죠. 절반 들었으니까. 근데 그 뒤엔 더 좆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죠?
Skip skip 시바라 skip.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지만 그 뒤엔 더 좆같은 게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할 거죠?
Skip
아유, 감사합니다. 족같은 걸로 돈 번다뇨. 족같은 걸 쏘는 건 내가 아니고 너넨데. 하지만 그보다 더 족같은 게, 근데 이건 족같진 않은데? 난 이거 좋아. 똑같은 건 이제 5개까지밖에 안 돼요. 이거 30번 듣는 거보단 낫잖아. 아, 뭐 이게 일베 영상이야. 미친놈들 아니야. 도배는 꼭 해야 될 상황만 해주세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도배 허용입니다. 만약에 이거 영도 보면서 그냥 나는 가만히 있는데 시청자 반응 이런 거 누가 클립 따가지고 어딘가 퍼져 나가면은 내가 좆되기 때문에 빨리 가려.
내 콧물이 어때서? 내 콧물이 어때서? 내가 회문을 열심히 했는데.
아이씨. 아하, 진짜. 근데 내 방송 채팅창이 그렇게 더럽나? 유튜브에서는 내 채팅창 왜 이렇게 더럽냐고 물어보네. 이 정도면 깨끗한 거 아닌가? 아니에요. 정확히 딱 5번째예요 이게. 너무 많이 듣더니 정신이 나왔구나. 육투야, 나 워프 열차 탔다고요? 아니 근데 내 방송 진짜 채팅창이 그렇게 구린가?
현상복구 절차를 그 편의성만은 뻔뻔하게 잘.
유튜브 댓글에 형 채팅창 보니까 씹창 났구나. 언젠간 좋아질 거야. 뭐 이러고 있냐? 자, 이제 여러분들 깨끗하고 깔끔한 채팅 쳐볼까요? 다들? 새끼지랄 씨발놈들아 하지 말라고. 아이 씨발! 아, 그냥 망한 상태로 하자. 뭐 안 될 것 같다.
알 수 없는 명령들만 받았다.
아, 집에 있으면 뭐하냐.
그리고 거부할 수 없었다.
영분들은 천둥의 신하.
문을 닫아주세요. 온다고요. 제발요.
지금이라면 저들을 살릴 수 있을 텐데. 나에게 부여한 원칙, 에너지 생산을 최우선으로.
얼마나 처한 거야?
대충 세탁기 돌아가는 소리.
어쩔 수 없어요. 미안해요.
내가 다른 동료를 죽일까봐 무서워.
사무직이 말하는 건가 이거?
엔젤라도 워프 열차 100만 년 탄 거 비슷한 거 같은데.
같은 상황이어도 늘 다른 표정을 짓지. 무대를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그렇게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도달한 곳이 지금 그 꼴인 거야?
수동으로 올려야 돼.
전차로 모습이 바뀌는 건가? 상대하기에 굉장히 골치 아팠는데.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기계라 자르면 안전하잖아.
저희를 마냥 기다려줄 것처럼 보이지 않고.
장발됐네. 나이스. 뭐야? 아이 씨발! 하나 더 있어? 오케이. 아. 아, 씨발! 아이 씨발 심리호 진짜. 이모티콘 다른 거는 괜찮은데 자꾸 대통령 이모티콘 하는 애들은 칼밴 할게요 이제 진짜. 이재명은 대통령 아니니까 해도 되냐고요? 야 이 새끼야!
이 충돌.
하지 말라면 좀 하지마 이씨. 광역 개별. 이건 내가 광역을 무조건 이겨야 되네. 자, 하지만 얘는 지금 마비가 4가 걸려있지. 즉 광역이 1에서 1이라는 뜻이야. 그렇다는 건 내가 뭘 내든 얘한테서 이길 수 있다는 거지. 뭐야? 어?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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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재즈면 대추 키읔 키읔 키읔.
아 씨발 잘했는데 왜 또 왜 터진 건데 저거. 아 영도가 순 기능이긴 하네. 키니까 조용해진 거 봐. 아, 야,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네코마타 그냥 자체가 안 돼. 씨발 내가 못 느꼈어. 졌단 건 되면서 네코마타 왜 안 되냐고요? 영도가 너무 많이 쌓였으니까 일단 끌게요. 지금 한 60개 쌓였기 때문에. 님 방금 왔다고요? 영도는 타이밍이야. 영도는 대기포 뽑고 빨리 기다린다면 써야 돼요. 하루 종일 페인처럼 방구석에 앉아서 로사방문 보면서 투모니터로 투네이션 지갑 넣어놔야만 쏠 수 있는 게 영도다. 우리 승리자들만 쏠 수 있는 게 영도란 말이다. <laughs> 와, 원래 흐트러짐 상태 안 될 텐데 흐트러짐이 먹혔더라고. 아이 씨발년이 진짜 지랄하네 저거 진짜. 아 씨발 그래 이 빌드업은 내가 그래 이거는 나 수면 치료할 거야.
고맙다는 말을 듣고 싶은 거라면 해줄게.
그건 버그 걸렸어요.
고마워, 다들.
엔젤라도 분명 바뀌고 있습니다.
브금 틀고 싶은데 버그 걸렸어.
롤랑, 당신은 어떤가요? 변하고 있나요?
나?
변하고 있나요?
나는 이제 와서 변하기에는 너무 늦었지.
다들 엄지회담에 참석해줘서 고맙네. 오늘 이야기는 길지 않아. 엘사 둥지와 도서관에서 다들 손떼게 엄지가 직접 관리할.
와! 도서관?
가족들이 얼마나 죽었는데?
누가 자네들에게 발언권이 있다고 했지?
드럼통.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허락받지 않고 말하면 아래턱을.
이 모자란 녀석은 제 쪽에서 교육하겠습니다. 그것과는 별개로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아,
인제 와서 손을 떼라니요.
내 마음 같아서는 여기 있는 식구들에게 한 구역씩 주고 싶어.
그치 그치.
대부님의 뜻이 그런 것을 어쩌겠나. 지금은 그런 사소한 문제에 휘둘리면 안 되는 시기야. 대부님의 뜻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거네.
방금 깝쳤다고 조장손 자른다고?
대부님의 의중이 무엇이길래 그러십니까?
부하관리 못해가지고?
대부님의 뜻에 의중을 묻다니 밤의 송곳 식구는 오늘 밤 전부 숙청하도록.
와! 저 새끼 말 한마디 잘못했다가 씨발 다 죽네.
네, 전하겠습니다.
대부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다네. 특히 검지만큼은 엘사 둥지에서 단 한 구역도 내어주지 말라고 하시더군.
근데 말해줄 거면 왜 죽인 거야, 씨발.
우리는 고작
엄지는 조직이 꽤 경직해 있네.
각 손가락은 편집증적인 규칙과 명령 체계가 있어. 방식은 달라도 규칙을 어기면 그 자리에서 끝장이야. 뭐 어쨌든 도서관은 엄지가 와도 착실히 접대해줘야지.
총알 들고 있을 때 근거리일 때네. 총알 살 돈도 없나봐, 얘네. 병신인가? 아, 장전을 해야 쏠 수 있구나, 얘네는. 근데 장전도 안 하고 오는 집단이 있나? 순 병신 아니야, 얘네들? 비용이 0인 책장을 4개까지 버리고 조금 세네. 7에서 17이면 많이 세네요. 그러면 가끔 총알 나가는 막대기는 원신 아니노? <laughs> 그니까 처음부터 쏘든가. 끝까지 안 죽네. 탱커보다 총알 아니.
종교라 종교.
드디어 나왔구나.
왔군, 롤랑.
안녕 호크마. 앞으로 이곳에 책을 가져다 줄 롤랑이야. 넌 나와 엔젤라를 고깝게 보는 눈이구만.
AL 진짜 토모다치 아니냐?
보자마자 고압적인 자세나 취하고 말이야.
너희에게 보여줄 예의 따위는 없지. 내 믿음을 부쉈으니. 난 오직 한 사람의 소원을 위해 삶을 바쳐왔다.
그 A의 소원이지.
엔젤라가 그 소원을 무참히 뭉갠 거고.
엔젤라가 말하는 단 하나의 책이 존재할 거라고 믿나? 엔젤라를 어떻게 그리 쉽게 믿을 수 있나?
엔젤라나 다른 사서들도 변하고 있잖아.
그게 네 믿음의 근거인가?
좆됐다. 좆됐다. 씨발 가스라이팅 한다.
흑, 호크마 이 미친 씨발놈이
우습군.
하고 싶은 말이 뭔데?
딸딸이를 부르는구나. 오냐 덤벼라 딸딸딸딸딸딸.
책이나 더 가져오도록.
제 방송에 가끔 정신 나간 사람들이 많으니까 시청 시에 좀 유의해주세요, 여러분들. 제가 클리포트를 억제를 못 시켜서 이 씹새끼들 이거 다시 잡아다 집어넣어야 되는데 사무직이 좀 없네요.
하, 굉장히 실망스러워.
어? 푸른 잔향 또 나왔네?
붉은 안개는 이곳을 기점으로 활동하면서 그 힘을 다루기 시작했잖아. 짐작가는 거 없어?
여기 있는 그 누구도 이 시설에 대해서는 모른다고 하는데 왜 자기 할 말만 하는 거야?
나도 정말 미치겠거든.
이 새끼 씨발 대사 수집가냐? 어차피 정답 말해줘도 죽일 거 아니야. 씨발 왜 말함 그러면은 그냥 뒤지고 말지. 너는 우리 도서관으로 와라. 들어오면은 저기 씨발 저 갱고로 BL 다 모아놓은 곳에다가 책 딱 꽂아놓을 테니까 넌 뒤졌다. 오면은 항상 하루 종일 촉수 플레이 당할 준비해.
도시 한복판에 나타난 피아니스트. 내 동생을 앗아갔지. 하지만 끔찍해서 말을 잇지 못한 게 아니야. 그 모습은 아름다웠거든. 평생 이해할 수 없어서 외로웠던 우리는 연주로 인해 서로를 이해할 수 있었어.
아이고 천원 감사합니다. 예, 아유.
그 아이를 위해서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름다운 선율로 안젤리카의 추모를 끝없이 잇는 것.
동생이 이름이 안젤리카야. 얘 사이코패스냐? 아, 결국 푸른 잔향에 오는구나.
에일리, 네 아이들 좀 빌려줄래?
네, 부디.
기꺼이.
저놈 곁에 있던 두 놈은 분명 뒤틀림일 거야.
푸른 잔향이 어딘가 슬퍼 보이는 건 착각일까?
야, 왜 슬퍼함? 엔젤라 같은 파란머리라고 지금 동질감 느끼는 거야? 나 너 좋아졌다가 호감도 지금 내려갔어. 어떻게 저런 남자 따위가 좋다고 지금 쟤를 쉴드 쳐주는 거지?
내 이름과 비슷하네.
어? 쌍둥이일 리가 없죠. 얘는 기계인데 어떻게 쌍둥이야. 그러면 안젤리카도 기계라는 거야? 그럼 안젤리카의 아버지는 누구야? A라는 거야? 와! 또 A야? 그러면은 이거 막장 드라마인데?
이 새끼 로보토미 스토리 스킵 때렸냐.
뭐 그렇지. 같은 뜻일 거야.
환영합니다, 손님. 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입니다.
안젤리카? 너같이 추한 게 안젤리카일 리가.
헉.
헛소리 하지 말고 얌전히 들어가지 그래.
매 막마다 손가 되겠는 거를 0으로 만들고 체력이 500에다가 원거리 책장은 피해를 안 받음. 와, 진짜 지랄 같은.
저렉 인디언은 150명이고 유입이 650명이면 인디언이 반 빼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제 터렛들 인디언 취급해버리네?
영도 켜지기만 해봐.
<laughs> 야, 긁혔잖아! 오, 애들 흐트러짐이라 그냥 아주.
로사님 죄송해요. 듀얼 모니터로 이토미 키고 쫓치다가 로사님 비명소리 들려서 로사님.
아! 왜? 왜 씨발 날 딸감으로 삼아 미친년아! 아, 이거 원거리 임신 나겠는데?
다 공공개 고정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저거
줄 잘 서주.
버텼다, 버텼다. 뭐야! 와, 또라이네 저거. 런을 쳤네요? 나도 여자친구 따라서. 아이 씨발 뭐해!
푸른 잔향은 붉은 안개를 쫓고 있는 것 같았어.
도와주려는 마음은 고마운데 어떻게 붉은 안개 책을 구해? 붉은 안개는 이 세상에 없는데? 어허!
방법이 아예 없는 건 아닐 것 같아서. 푸른 잔향은 뒤틀림 때문에 동생을 잃었다고 했지. 푸른 잔향의 목적은 나에 대한 복수가 아닐까?
알면은 복수하겠지?
아니, 오히려 뒤틀림에 의해 소중한 걸 빼앗긴 모두가 나를 원망하지 않는 게 이상하겠지. 죽인 만큼 나 알아.
혹시 후회하는 거야?
잘 모르겠어. 푸른 잔향이 복수를 원하든 아니든 상관없어.
아, 건물이 무너졌다 했었나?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니까.
오늘 하루 종일 생각해본 건데요. 엔젤라는 안 싸니까 냄새 안 나고 깨끗하지 않을까요?
아, 나 진짜 이런 라오루 방송 없어, 씨발! 어떤 방송도 이런 방송 진짜 없다, 그냥. 아, 여기가 유일해. 근접 게임하면서 저런 돈에 나오고 저런 이야기 하는 거 여기가 유일해.
혹시
나는 근데 나쁘지 않다고 봐.
갑자기 불러내고 무슨 일이야?
저번에 붉은 안개의 책이 푸른 잔향을 이곳으로 부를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잖아.
과로사 엑솔랑?
과거의 붉은 안개를 손님으로 초대할 수 있다는 것뿐이야.
뭐야, 여기는.
뭐야?
난 이곳 도서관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야. 내 질문에 대답만 하면 너희가 찾는 답을 알려줄 수 있어.
뭘 원하는데?
우선 그곳 상황을 확인하고 싶어.
한 번은 믿어보지.
붉은 안개가 어떻게 엄몽이의 무기를 먹었을까?
좋아. 동료 중에 다니엘이란 사람이 있니?
그 파란 머리 샌님이라면 있어.
에녹은 실험이 실패해서 시체를 보관 중이지?
어떻게 하다 알지?
넌 누구지?
다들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카르멘 눈치나 보며 연구를 하겠지. 말은 그럴싸하게 했으면서 연구에 진척은 없는데 희생만 늘고 있으니까. 선을 말하며 묵묵히 악을 행하는 그 모습.
저거 혹시 궁금한 건데, 야,
정말 가증스럽지 않아?
야, 나도 참는 건 한계가 있어.
양옆에 이렇게 있는 옆에서 보고 있던 거 호드냐?
모두가 쫓는 걸 다 가질 수 있을 정도로 강한 네가 어째서 모두가 가지 않으려는 길을 가는지.
어? 이거 오타 아닌가요? 좆는 걸? 너도 좆는 걸이 맞다고? 지랄? 쫓는 거를 어떻게 좆는 걸이라 해. 안되겠다. 네이버 국가 과학수 가야겠다. 진짜 있는 말이네. 좆다가 맞는 말이에요? 그러면 좆병신은 그건가? 좆다가 무언가를 찾아간다라는 느낌이라면 나는 병신을 찾아가는 느낌이네. 좆병신이니까.
나도 생각이 바뀌지 않을까 싶어서.
그래서 좆병신이구나.
규칙은 알려줄게. 저 문 너머에 코기토 추출 방법이 담긴 책이 있어.
도서관에 들어가.
책을 얻으려면 네 목숨을 걸고 싸워야 할 거야.
동의할 테니 문이나 열어.
맛은 보자. 무한은 뭐야? 절단을 쓰자. 와, 씨발! 뭐야 이거? 와, 씨발 또 갈라치기 당했네? 잘하면 오! 야! 350? 350까지 맞췄어. 이게 골단? 모든 주사위의 위력을 2가 증가하며 대절단이 가로로 사용 가능하며 매망마다 한 속성에 보통이 되고 나머지 속성에 견딤이 된다. 널 믿어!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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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솔직히 피 300다리 씨발 어떻게 못 이겨 이거를. 아, 지랄하네. 아, 개쓸모없는 새끼. 아, 제발! 아, 씨발! 아, 와, 게임 존나 어려웠어. 판매가 일반 초대부터 해야겠다. 1급 해결사 동안. 오오오오. 어어어! 아. 아니, 여기서 뭐 합을 뭐 어떻게 하든 의미가 없잖아.
아이 씨발 누가 저 스키건 좀 싸줘! 아이 제가 저 영도를 비하한 게 아니고 그냥 중첩된 영도가 좀 그냥 아이 씨발!
나약한 자는 살아남지 못하는 곳, 이곳은 지옥이다.
<laughs> 여기까지 하고 내일 쭉 이어서 해야겠다. 일단 내가 해야 될 일 첫 번째, 세무서한테 드디어 오늘 해명을 해야 돼요. 네, 보이시나요 혹시? 연락 왔습니다. 이것 때문에. 겁없는 박사, 뭐 누가 세상을 뒤집다, 뭐 중력과 싸운 남자, 일본 가는데 보탰어요. 씨발년아 그만해라. 내가 이것 때문에 세무사가 연락이 왔어. 이거 씨발 자꾸 뭐냐고 이거 이런 식 해명 가능하냐고요? 방송 키고 돈 구걸했다가 이런 일이 생겼다고 해야지 뭐. 아 맞아 그 새끼 밴했지. 그 새끼 봐야겠다. 과로사님 죄송합니다. 댓글에 ARAM4519라는 아이디가 계속 올라와서 그 아이디가 스포충 새끼 아이디인 줄 알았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이전 메시지 ARAM4519 이 새끼 애미 내가 먹음 이응이응. 크악 엔젤라 이 새끼 기계 주제에 크악 엔젤라 이 미친 씨발년이 딸딸 이를 부르는구나. 확률 조작 777 없는 슬롯머신 업데 컨텐츠 소모속도 속도 조절 디자인 표절 자문단 쌀먹 도박.
고품격 방송에 어울리는 고품격 시청자인데 저분 왜 밴했죠?
맞는 말인 것 같네요. 네, 밴 해체해드리겠습니다. 로사님 악질들 채팅 부검 좀 하자고요? 나쁜 사람이 없는데요 제 방송에는? 이 새끼 오늘은 어떤 채팅을 썼는지 한번 볼까요? 이때부터 착해졌네. 강제퇴장 당했습니다. 과로사님 진짜 게임 잘한다.
악질들 부검하죠. 채팅창 올려보는데 악질밖에요.
프로게이머 돼도 될 것 같아요. 잘하신다. 왜 이렇게 잘하심? 강퇴 당하기 전에. 아니 이걸 왜 못함? 진짜 더럽게 못하노. 근데 진짜 방송 망했다. 800명 있음 뭐함. 방송 꼬라지가. 지 꼬라지는 생각 안하고 씨발 남 꼬라지를 생각하네. 아무나 찍어서 하나 누르면 악질 나오냐? 뭐야 이 사람 호랑이 프사잖아. 도망쳐.
게 아니다.
문젤라 찌젤라 니가 갚아야 하는 걸 출산율을 왜 걱정함. 오늘은 정치도 내가 뜸하네. 레몬맛 콜라도 나오네. 파란색 치즈. 오늘 당하네. 대체 왜 당했을까요?
저거 당하면 어떻게 됨? 방송 안 켜짐.
<laughs>
이게 영군정의 원주민이다.
와, 씨. 미친 새끼인가 이거?
이 정도면 뭐 정상이네요. 그래도 나쁘지 않네.
대체 정상의 기준이 뭔데?
이 정도면 뭐 엄청 심하다까지는 아닌 게 시청자끼리는 안 싸우잖아요. 내가 욕 처먹는 거니까 뭐. 니들끼리만 안 싸우면 됐어요. 너네들끼리만 싸우지 마. 자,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이만 이디세카이가!